저희 학교 설명회에 와주신 학부모님들과 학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학교 1학년 학생 중에 어떤 학생이 밖에 나가면 어느 학교 다니냐고 물어보면 저희 학교를 다니는 너무나 자부심에 대정명이라고 얘기한다고 합니다. 오늘 사회를 맡은 대정명고등학교 교무계획부장 백승현 인사드립니다. 저희 오늘 일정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오늘 1부와 2부로 행사가 진행되는데 1부는 학교장님의 환영 인사, 그 다음에 저희가 외부 강사님이신 조진표 강사님의 대학 입시 지도 특강이 있습니다. 그리고 교감 선생님의 학교 설명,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오늘 올해 졸업한 졸업생들의 소개와 질의응답 시간이 있습니다. 2부 순서는 저희 학교 시설을 견학할 수 있도록 저희가 다 오픈했습니다. 그래서 학부모님들 내려가시면서 저희 학교 시설을 관람하시는 걸로 순서가 진행됩니다. 이제 많이들 오셨는데요. 저희가 이걸 사전 접수 받았는데 사전 접수에서 저희가 250석이라 저희가 문을 닫으려고 했는데 계속 문의 전화가 왔는데요. 오늘도 문의 전화가 오셨습니다. 저희가 과감하게 오늘은 안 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아직 미처 다 못 오신 것 같은데 저희 이제 정명고등학교 2025학년도 입학대상 정명고등학교 학교 설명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의례는 생략하겠습니다. 저희 첫 번째로 저희 학교장 교장 선생님의 환영 인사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정명고등학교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정명고등학교장 김영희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학부모님들 그리고 학생 여러분들 함께해 주셔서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본교는 과학중점학교 운영을 위한 미래형 과학실을 구축하고 최신의 과학 프로그램을 통해 학생들에게 창의적이고 비판적인 사고를 양성하기 위하여 다양한 연구활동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인문학 아카데미를 통하여 그리고 독서 토론 활동을 통하여 인문학적 소양을 쌓고 깊이 있는 사고를 할 수 있는 기회도 제공하여 학생들에게 융합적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본교 교직원은 학생들이 자신의 꿈을 찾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 지식과 경험을 쌓을 수 있도록 열과 성을 다해 열심히 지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설명회를 통해 많은 정보를 얻으시고 추후에 정명고등학교에서 함께 성장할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기대가 감동이 되는 정명고등학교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행사는 저희 조진표 강사님, 와이즈 멘토의 대표 강사님이십니다. 이미 진로 진학에 있어서 굉장히 명성을 얻고 계신 분인데 저희가 아주 정말 간절히 부탁해서 저희 학교에 오셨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환영 인사 부탁드립니다.